이제는 이렇게 되면 요게 뜰 거예요. 스마트 A200 플러스. 이게 아틀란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홈으로 갔을 땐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여기 있죠. 이거 누르면 아까 아틀란으로 갈 수가 있어요. 아틀란 내비는 인터넷 연결 안 하셔도 계속 쓸 수가 있어요. 대신에 인터넷 연결하면 지도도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돼요. 요쪽 사이드, 요 아니요, 여기 요 경계선을 살짝 이렇게 밀어보시면 요 세 가지가 떠요.
어떤 거? 요거. 음,
하나, 둘, 셋.
음,
그러면 요거 누르면 이 화면이에요. 스마트 A200 플러스 메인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. 요 아틀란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실행이 되고요. 티맵도 쓸 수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카카오 내비 다 쓸 수 있어요. 티맵을 쓰면 요즘 젊은 사람들 다 이걸로 해요. 디엠비도 볼 수 있어요. 운행 중에. 유튜브도 되고요. 아리야, 성동구청 안내해줘.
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?
첫 번째,
성동구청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음성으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하기 힘들다 그러면 아까 아틀란 맵으로 쓰면 되고요. 보시면 봐봐요. 아리야, 경로 취소.
안내를 종료할게요.
괜찮죠? 그리고 요 버튼 누르면 요 세로 버튼 있죠? 그러면 기존에 열렸던 걸 다 지워 주셔야지 속도가 좀 빨라져요. 이렇게 핸드폰하고 똑같아요. 아, 나 몰라, 귀찮아 이러면 못 쓰시는 거예요. 되게 좋은 제품인데, 예.
그렇지. 예, 예.
그러니까 몇 번 이렇게 사위분한테 설명을 좀 들으시면은, 뭐 어르신들 유튜브 많이 보잖아요. 이렇게 음악 들으시면 돼요. 이해 가셨죠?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당겨 보세요. 예.
아, 경계선을, 예,
예, 예. 그럼 요 동그라미 여기 나오죠?
예,
그러면 티맵 눌러나 아틀란 눌러주시면 돼요.
예, 예.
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 네, 다 됐습니다.